여기 있다고, 형기.
오, 야, 야.
뭐야?
야,
야, 뒤에 온다고! 왜 그래? 왜 그래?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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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그거 어떻게 했어? 팔, 팔 어떻게 했어, 찐이? 팔 어떻게 올렸어? 오! 오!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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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어, 도와줘, 나, 찐 도와줘, 찐 도와줘, 찐 도와줘! 빨리 찐 도와줘!
뭐야, 뭐야, 뭐야.
빨리 찐 도와줘!
누가 나 죽는다고.
야! 찐 짜증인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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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씨발.
찐이야.
와, 깜짝이야, 막, 씨발. 어, 존나.
야, 형기 일로 와. 야, 인형을 태워야 돼, 형기.
씨, 문. 어, 뭔 소리야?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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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미쳤어. 야, 일로 오잖아.
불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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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 불 끄라고, 불 끄라고, 씨발! 불 끄라고, 씨발. <laughs> 불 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자, 저기 계단 있다고, 저기. 뭐야, 문 열려, 갑자기 열렸어.
어?
박성진, 박성진, 개새끼, 박성진, 박성진, 개새끼, 박성진. 방, 박성진, 개새끼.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병신아.
아, 방금 지나왔다, 박성진. 와! 불 꺼, 불 꺼, 불 끄라고! 불 꺼, 씨발, 불 꺼, 가만있어, 가만있어.
잠깐만, 이 문, 이 문 건너편에서.
야, 앞에 있다. 야, 저 뭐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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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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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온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여기 안 돼, 여기, 여기 있지 마.
뭐야?
여기 있지 마, 여기 있지 마!
가만있어, 가만있어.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씨발로, 불 끄라고, 개새끼야. 불 끄라고, 개새끼야.
아니, 여기 안 된다고!
갔어, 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우리가 가깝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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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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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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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불 꺼, 개새끼야, 씨발, 불 끄라고.
나 도망가는 중. <laughs> 기 좀.
박선이 나갔냐?
안 나, 잠깐만, 뭔 소리야. 안 나갔어, 얘.
박선이 어디 있어 도대체? 나 지나갔어 일단.
이거 뭐야?
와!
왜, 야, 침실 열,
어우, 뒤집다. 너무 무서워.
어, 형, 형기 만났다, 방금. 어, 열쇠 찾았다! 다락방 열쇠! 형기 다락방으로 올라와!
갑자기, 아, 깜짝이야, 뭐야, 씨발.
뭐야?
어.
같이 가, 병신아.
빨리 와.
씨발, 나 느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야, 저 새끼 좀, 그거. <laughs> 존나 느리네, 씨발. 아,
점프. 미친 새끼가, 어? 지랄 났냐, 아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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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야, 나 어떻게 생겼어, 나? 형기 나 지금.
야, 붙인다, 불. 야, 인형, 인형, 인형 넣어, 인형 넣어. 너네, 너네, 너네 인형 태워, 너네 인형 태워.
야, 불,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인형 하나 더 태워, 형기 빨리. 인형 하나 더 태우라고.
아니, 안 돼. 우리 사용 중인데.
이제, 야, 하나, 이제 하나 더 해, 형기 빨리. 다 탔다.
어.
오. 야, 어, 야, 찐이야.
야, 야, 가져오자, 이제 인형. 이제 가져와서 알아서 갖다 넣자, 알아.
저 새끼는 인형을 못 들잖아.
야, 걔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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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야, 새끼 죽었어!
어, 어떡해. 나, 나 도망갈게.
여기까지 내려오네, 씨. 아니, 계단에 데이트하고 있어, 새끼가. 나 죽었어. 그 지하에서 일 층 올라가는 계단 대기 중이거든? 야, 얘 계단 대기 중에 싸가지 없어. 새끼 존나 싸가지 없어.
하나 더 했다. 나 도망간다.
야, 얘 갑자기 변했어.
어, 뭔 소리야.
얘 변했어, 갑자기. 야, 간다! 태호 간다!
큰일 났다, 나.
간다, 간다! 죽었어? <laughs> 죽었어?
아,
무슨 살?
이년아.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야, 존나 무서워.
어, 잠깐.
어, 어.
이거? 이거?
어, 너, 어, 이게, 이게 너구나.
이거 나야.
걔가 너구나.
야, 찐이야.
어, 야! 아, 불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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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잠깐만. 우리 위에 있었어, 바로 위에 있었어, 조심, 가만히 있어.
헐, 에이씨.
우리 위에 있었어, 가만히 있어.
아니, 씨.
살짝 인형 있지,
나 회사.
어때가 다락방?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내 뒤에 있었잖아, 형님. 어디 갔어? 형님, 어디 갔어? 내 뒤에 있었잖아.
내 뒤로 있는 것 같아.
내 뒤에 있었잖아.
어디야, 너? 어디야, 너?
어디야, 너 어디야? 어, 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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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둘 준비해.
인형 먹어, 바로 인형 먹어.
뒤에 쫓아온다, 뒤에 쫓아온다.
먹었어.
빨리, 빨리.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야, 지하로 빨리 내려와. 지하로 내려가. 빨리 지하로 내려가. 지하로 내려와. 잠깐만. 아니, 씨. 아, 넣었다, 나 또. 너네 어디야?
화로 뒤에 있어, 화로 뒤에.
나와.
싫어, 무서워. 진짜.
야, 귀신 내 앞에 있다.
내, 내 위에 있어, 귀신.
야, 니 뒤에 봐봐. 여기.
야, 야, 일 층에 있어, 일 층에. 야, 귀신 있어, 귀신 일 층에.
존나 무섭다.
닥쳐봐, 병신들아. 소랑가서 뭐해, 씨발. 죽어라, 그냥.
<laughs>
아유, 씨발. 나오지도 않고 그냥 뒤져. 안녕, 나머지 일곱 개 다 찾아야 되는데. 가망 없으면 빨리 재시작해야 돼.
뭐야, 나무, 나무, 나무 필요한. 이 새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길막.
<laughs>
야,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어, 잘 가! 그, 이거, 이거 표적 걸리면 바로 잡힌다, 연기.
아!
<laughs> 존나 무섭지. <laughs> 영, 영 뚫렸네?
개웃기네, 씨발.
아, 씨.
<laughs> 빠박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 씨발.
한 명 얼굴 존나 무섭게 생겼어. 찌그러졌어, 얼굴이. 나.
야, 새 탈색인형이, 니 탈색인형이야, 그거지.
아니야, 나, 어, 이거, 이거, 이거 아까 잘못 죽은 거야.
아우, 바꿨다. 어. 야, 밑에 있는 거야?
나 태우러 간다.
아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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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어. 지금 밑에 갈게. 나 나왔어. 아, 이 새끼 뭐야, 여기서! 박상진!
나 했어. 빨리 튀어, 형기 빨리.
아, 다락방 넘어가겠다. 어어, 내 뒤에, 아!
나
야, 나 옥차마이 봐, 나 차.
짱,
아, 나 너무 무서워.
올라가. 앞에 뒤져 가서. 씨발, 뒤져 가서. <laughs> 무슨 소리 하냐. 뒤져버려.
어?
<laughs> 바로
<laughs>
태 점프, 태 점프, 점프, 점프해, 점프해. 점프. 점프해, 나 점프해.
어, 안녕하세요.
와, 존나 깜짝 놀랐네, 진짜.
안녕하세요. 얌브락강이냐?
<laughs> 거기서.
아, 귀신! 어? 때렸어.
뭐야, 나 왜 누워?
누워, 나 누워.
나 왜 누웠어?
나 누웠어. 또 때렸어. 아, 우리끼리 서로 하는, 우리끼리 서로 하는 거구나, 피부소드가.
왜 그러냐?
우리끼리 서로.
아니, 어떻게, 어떻게, 어, 그러지나.
야, 플레이, 플레이. 어, 씨. 우리끼리 하는 거야.
어휴, 어휴.
이거야, 그냥 우리끼리 하는 거야?
<laughs> 그런가 보다.
반불.
귀신 앞에 서서 우리끼리 서로 서로
귀신 어딨어?
쓸 거야.
진짜 나.
사라진 거야? 야, 태영아, 나 왜 이래?
이거, 이거 시점 이상해서 그래. 서로 한 번 더 밀어야 돼. 됐다.
죽여, 죽여. 얘 죽여.
뭐야.
죽여, 빨리 죽여. 죽이라고, 얘 죽이라고. 얘 죽이라고, 이 새끼. 죽이라고, 얘 죽이라고, 이 미친년아. <laughs> 죽이라고, 얘 죽이라고. 얘 죽이라고, 병신아.
어? 어, 뭐야? 어? 어?
나 왜 물어, 나 왜 물어!
<laughs> 잘가, 찐따 새끼야.